오늘도 기억을 끓입니다. 하늘을 보다. 한여름 끝자락에서 하늘은 조용히 물러난다. 소낙비는 그치고 매미 소리는 저만치 물러선다. 빛이 낮아지고 바람이 가벼워지면 누군가는 이마에 땀을 닦고 누군가는 마음을 고친다. 가을은 붓끝도 없이 하늘에서부터 스며든다. 입추, 여름의 끝이 아니라 가을의 문턱임을 아는 하늘. 오늘 나는 그 하늘을 잠시 올려다보다가 계절을 천천히 내려놓았다. 가을은 붓끝도 없이 하늘에서부터 스며듭니다.